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다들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도 정말 멋진 품종 일곱 가지와 산채품 한 바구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아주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요 개체는 호피반 무늬 패턴이 아주 특이한 개체입니다. 이 번 단엽 서반입니다. 엽성 정말 좋은 단엽의 서반입니다. 삼 번 소형종 복륜호입니다. 정말 설백에 가까운 색감을 지닌 개체입니다. 사 번 중압호중투입니다. 오 번 소형종 설백복륜호입니다. 정말 설백입니다. 설백. 아주 작은 소형종입니다. 육 번 중압호입니다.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칠 번 중투입니다. 팔 번 산채 입변 두화목과 입변 개체입니다. 일 번 아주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이 개체는 호피반 무늬 패턴이 특이하면서도 아주 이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전입장 다 구 센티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가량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호피반 무늬 발색 너무 좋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이런 개체들은 별다른 합동 처리 없이도 이렇게 무늬 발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모촉 하나 요거 잘린 거 외에는 데미지가 없습니다. 아주 무늬 패턴도 좋은 호피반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호피반 무늬 발색 좋습니다. 이 번 단엽 서반입니다. 정말 엽성 좋은 단엽입니다. 단엽. 단엽에 서반물이 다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모촉, 모촉은 제가 아주 화려한 개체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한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정말 화려하게 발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요래 조금 입장보다 데미지가 있지만은 얼마나 가을 신아 받아서 키우면은 아주 화려한 서반 단엽으로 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종자성 아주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서반의 단엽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정말 이건 데미지만 없으면은 정말 비싸게 거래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삼 번 소형종 복륜호입니다. 아주 보기 드문 그런 개체입니다. 합천 유명한 단엽 바짜리 난초라고 합니다. 아주 설백에 가까운 무늬색을 하고 있습니다. 단엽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부족한 소형종 개체입니다. 종자성은 너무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이런 개체들이 잘 없습니다. 아주 귀한 개체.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아주 작습니다. 이렇게 작아도 너무 화려한 그런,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아주 좋습니다. 흔하게 볼 수 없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복륜호로 아주 선명하게 들어있습니다. 기부 깊숙하게 이렇게 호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런 종자성 뛰어난 개체 이렇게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 번 중압호중투입니다. 아주 앞성 중앙으로 호로 들어있는 그런 중투입니다. 올신화 또한 요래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나름 아주 좋습니다. 잎장에 데미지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오 번 소형종 설백복륜호입니다. 정말 설백입니다. 설백. 요 개체도 단엽파짜리 난초라고 합니다. 종자성 너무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요런 개체들 많이 없습니다. 정말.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아주 작습니다. 작고 종자성은 너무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정말 촉수 세네 촉 더 받으면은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 또한 나름 아주 양호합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 요런 개체들은 정말 보기 드문 개체입니다. 흔하지 않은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육 번 중압호입니다. 모촉과 전진촉에도 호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중압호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모촉도 이렇게 아주 이렇게 계속 발전돼서 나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 개체도 전잎장 하나씩 호무늬가 다 중압호로 걸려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정말 단엽이라고 해도 될 만큼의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칠 번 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신화가 불면은 다섯 촉이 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양방향 신화가 달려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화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세력이 좋으면은 양방향으로 신화가 달립니다. 이렇게 금방 다섯 촉이 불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모촉은 입장에 요래 조금 몇 개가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 점 감안해서 구입 바랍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팔 번 산채 입변과 두화목 개체입니다. 정말 엽성 좋은 입변 개체입니다. 까랑까랑합니다. 정말. 개체도 목대도 굵고 입변 아주 엽성 좋습니다. 정말. 다 엽성 좋은 개체들만 영상에 담습니다. 소독도 다 철저히 하고 나름 아주 부드러운 솔로 이렇게 이물질도 다 그래도 어느 정도 제거를 하고 이래 영상에 담습니다. 요 개체도 엽성 좋습니다. 입변. 요 개체는 정말 입변 두화목입니다. 이 끝 마무리가 아주 잘 오가져 있습니다. 엽성 또한 정말 괴물 같습니다. 신화 또한 요래 하나 크게 올라옵니다. 딱 두 촉짜리입니다. 두 촉짜리. 네 개체 해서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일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신화뿌리 정말 잘 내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이 번 단엽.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 뿌리도 정말 노랗습니다. 황색에 가깝습니다. 삼 번 소형종 복륜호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사 번 중압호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오 번 소형종 설백복륜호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맑고 깨끗합니다. 정말 아주 오동통합니다. 정말 단엽에 가까운 뿌리입니다. 닭, 닭발 뿌리입니다. 닭발 뿌리. 육 번 중압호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신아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아. 칠 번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생장점 열에 다 살아 있습니다. 여기저는 뿌리 가닥수도 아주 많습니다. 신아 뿌리 열에 정말 잘 내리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여기도.